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장금입니다. 오늘은 브로콜리를 이용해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로콜리를 깨끗하게 씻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물에 담궈 놨거든요. 이런 방법으로 이용하시면 돼요. 젓가락을 이렇게 이제 끼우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끼웠죠. 그리고 이제 볼에 물을 담아서 여기다가 퐁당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가 잠기잖아요. 잠기면서 이제 여기 있는 그 속에 있는 먼지 같은 게 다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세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깨끗이 씻어졌으니까 물기를 버리고 이제 바로 작업에 들어갈게요. 한 반 정도만 사용을 할게요. 네, 요 꽃봉오리만 이렇게 쓸 거니까 이렇게 꽃봉오리 쪽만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되죠. 조금 색다른 요리를 제가 하려고 그러거든요. 듬성듬성 썰어 주는 거죠. 네, 준비되어 있는 믹스에 재료를 넣으시면 돼요. 네, 물은 반 컵 조금 안 되는 그런 양이에요. 이렇게 이제 갈렸죠? 갈렸는 거를 요 통에다가 좀 이렇게 붓게요. 이렇게 보드랍게 이렇게 잘 갈렸어요. 부침가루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었어요. 넣고 이제 농도를 이렇게 보는 거죠. 찹쌀가루도 한 스푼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너무 훌훌한 것 같아 갖고 한 스푼만 더 넣을게요. 네, 이렇게 지금 부침가루 2스푼, 찹쌀가루가 한 스푼 정도 들어갔잖아요. 조금 더 나는 좀 촉촉한 거 부드러운 거를 원한다 싶으면은 거의 동량으로 넣으시면 돼요. 반반. 색깔이 굉장히 이쁘게 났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농도는 이렇게 이런 농도예요. 네, 재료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구워주는 거죠. 이렇게 가해가 보글보글 끓고 있죠. 이때 딱 뒤집어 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뒤집었죠? 여기도 마찬가지. 네, 그리고 색깔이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우리가 브로콜리로 데쳐서 뭐 드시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뭐 포인트 주든지, 주로 데쳐 갖고 아니면은 익혀서 먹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믹서기로 갈아 갖고 이렇게 전을 굽는 거 이런 거는 또 이렇게 잘 생각을 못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해 놓으면은 요게 브로콜리 안 먹는 어린이들 있잖아요. 어린이들도 먹기가 굉장히 좋아요. 좋고 저희도 이거 여기 굽어 놓으면은 손이 이렇게 자꾸 가요. 또 찹쌀이 들어가 갖고 쫄깃쫄깃해요. 접시로 낼게요. 이렇게 구워주는 거죠.
네, 그래서 드시다가 남은 브로콜리 있으면 이렇게 전으로서도 훌륭한 음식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장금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